정품 M 범퍼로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코일 매트 깔아서 이용해 주셨고요. 4개의 문짝 다 soft closing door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일 팀장입니다. X6 차량 요즘에 많이 못 올려드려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X6 차량 굉장히 가성비 좋은 차량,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스펙 대비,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말씀드리겠습니다. BMW X6 xDrive 40D 모델이고요. 2015년식에 15만 6천 킬로, 연식 생각하면 주행거리 적당하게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지금 눈치 빠르신 분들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앞 범퍼가 정품 M 범퍼로 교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X5하고는 약간의 다른 멋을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SUV지만 4개의 문짝 다 soft closing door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간단한 스펙 말씀드렸고요. 저희 셀카닷컴에서 수수료 없이 판매하는 금액은 2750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당연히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내방해 주시면 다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20분 넘게 꼼꼼히 시운전 해본 결과 엔진과 미션 상태, 뭐 슬립이나 진동 같은 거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 하부 부싱류들도 굉장히 양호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들 저희 홈페이지에 3만 대 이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골라서 오시면은 구입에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고, 당연히 모두 다 수수료 안 받고 있습니다. 네, 1열도 먼저 한번 보실 텐데요. 안쪽으로 와보시면은 지금 마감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BMW가 원래 실내 마감재가 다른 브랜드와 비교했을 때 동년식의 같은 주행거리라고 하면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 BMW 차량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우드 그레인이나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각종 버튼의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2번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와 조수석 시트까지 굉장히 깨끗한 모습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 큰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우측으로는 메뉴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핸들 하단에는 이렇게 paddle shift와 전동 telescopic 위아래 앞뒤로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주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잡소리 나는 거 하나도 없고요. 앞쪽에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디스플레이 굉장히 선명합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 아주 선명하죠. 지금 주차 지시선 잘 움직여주고 오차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각종 공조기 버튼과 미디어 버튼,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지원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수납 공간과 컵홀더, 그리고 기어 노브 좌측으로는 자세 제어 장치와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경사로 밀림 방지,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조그 셔틀과 각종 메뉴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다시피 키는 두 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문형으로 문이 열리고 있고요. 안쪽 공간은 그래도 생각보다 여유 있게 활용도 있는 공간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글러브 박스도 이렇게 보시면은 덜렁거리는 거 없이 이렇게 부드럽게 잘 내려와 주고 있습니다. 네, 고급 SUV답게 이렇게 후석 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마감재 상태는 1열보다 더 깨끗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무릎 공간은 주먹 하나 반, 그리고 머리 공간 주먹 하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2열에도 열선 시트와 공조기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의 상태는 거의 사용하지 않은 듯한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정상작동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트렁크도 이렇게 코일 매트 깔아서 이용해 주셨고요. 굉장히 깔끔하고요. 앞쪽에 시트 보시면은 3분할 폴딩 되기 때문에 어디 여행 가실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면에 보시면은 작은 스톤 칩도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전면 유리 상태와 썬팅도 양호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보닛 같은 경우에 붓터치나 스톤 칩 일절 보이지 않는 깨끗한 모습이고요. 양쪽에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이나 깨짐 현상, 습기 찬 현상 일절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BMW 엠블럼 벗겨짐 현상 없고요. kidney 그릴의 크롬 부위에도 특별히 뭐 물때 끼거나 스톤 칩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측에 보시면은 X6M이라고 또 이렇게 조금 튜닝을 해 주셨고요. 아래 보시면 전방 카메라와 말씀드린 M 범퍼 굉장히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이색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차량 측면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다 가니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백화 끼거나 깨진 부분, 스크래치 일절 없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 한 40%에서 50% 정도, 그리고 앞바퀴 휠에는 작은 스크래치도 하나도 없는 아주 깨끗한 A급의 상태로 보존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부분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하나도 흠잡을 거 없을 정도로 정말 관리에 신경 많이 써주신 것 같아요. 위쪽에 roof rack이나 각종 플라스틱 마감재, 도어 캐치 부분에도 큰 스크래치나 물때 현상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윈도우 모서리 부분에 썬팅 들뜬 부분도 없이 전반적으로 차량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하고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도 굉장히 짱짱하게 헐거움 하나도 없고요. 지금 운전석 측면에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요만한 손톱만한 문콕도 보이지 않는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뒷바퀴 타이어 트레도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뒷바퀴 휠에도 작은 스크래치도 없이 A급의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쿠페형으로 C필러가 이렇게 아래로 뚝 떨어져 있어서 굉장히 날렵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유리 보시면은 스톤치 크랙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썬팅 역시 굉장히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열선 부분에 작은 기포나 들뜬 부분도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lid와 양쪽 테일 램프, 뒤펜더와 하단의 범퍼까지 단차 이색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중간중간 들어가 있는 크롬 라인에도 물때 낀 거 하나도 보이지 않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트렁크 lid, 그리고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하나도 없는 모습 확인해 보셨습니다. 조수석 측면 역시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상품화 과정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 같은데요. X6 시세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는데 수수료까지 안 받고 이렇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좋은 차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